오늘 본문은 요한복음 4장 15절에서 26절 말씀으로 어제에 이어 계속해서 그 사마리아 여인과 대화를 하시는 예수님의 그 모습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본문의 내용을 살펴보면 여인은 그 예수님의 말을 듣고 대답합니다. 그 물을 내게 주사 목마르지도 않고 또 여기 물길로 오지도 않게 하소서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여인의 말을 들으신 예수님은 여인에게 또 다른 더 설명을 이어가기보다 뜻밖의 말을 합니다. 가서 너의 남편을 불러오라. 예수님 말을 들은 여인은 나는 남편이 없습니다, 예수님. 이렇게 답변합니다. 예수님은 그 여인의 답변을 그대로 받으시면서 그 여인의 삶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내가 남편이 없다는 말이 옳다. 그러면서도 그 여인이 지나온 시간 속에 있었던 5명의 남편과 지금 함께 있는 사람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그렇게 예수님이 자신의 삶을 들여다봤을 때 그 여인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주여, 내가 보니 선지자로소이다. 그러면서 그 여인은 예배에 관해서 묻습니다. 우리 조상들은 이 산에서 예배를 하였다고 자신들이 어떻게 예배를 드렸는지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유대인들이 말하는 예배 자리도 언급합니다. 당신들의 말은 예배할 곳이 예루살렘에 있다 하더이다. 그러자 예수님은 예배에 관해서 그 장소가 아니라 예배 자체에 대해서 여인에게 말씀하십니다. 여자여, 내 말을 믿으라. 이 산에서도 말고 예루살렘에서도 말고 아버지께 예배할 때가 이르리라. 너희는 지금 알지 못하는 것을 예배하고 우리는 아는 것을 예배하노니 구원은 유대인에게서 남이라. 그러면서 예수님은 진정한 예배에 관해서 여인에게 이야기합니다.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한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덧붙여서 예수님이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이렇게 예수님 말씀 들은 여인은 자신의 생각을 이제 이야기합니다. 메시아 곧 그리스도라 하는 이가 오실 줄을 내가 아노니 그가 오시면 모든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시리이다. 그 말을 들은 예수님이 바로 여인에게 이야기합니다. 너에게 말하는 그가 나다. 어제 이어 사마리아 여인과 예수님의 대화의 내용입니다. 이와 같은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묵상할 것은 깨어짐 이후입니다. 깨어짐 이후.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어제 24절까지의 내용을 통해 우리 안에 자리 잡은 그 세상의 자아를 무너뜨리고 세상 안에 가치관을 깨뜨려 가시는 그 예수님의 모습을 보았습니다. 그렇다면 그 다음은 무엇이겠습니까? 예수님이 깨뜨리십니다. 그것이 전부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예수님의 깨뜨림은 그 인간이 가지고 있는 표면적인 정보 전달에서 멈추지 않고 한 걸음 더 깊게 이어집니다. 16절에서 18절 말씀을 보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은 사마리아 여인의 삶의 자리로 이어집니다. 그녀의 남편을 묻고 그녀가 마주하기 싫은 그 사실을 끄집어내십니다. 여인이 물을 달라고 했을 때 예수님은 갑자기 그녀의 남편을 불러오라고 이야기를 하십니다. 예수님은 물 이야기를 이어가시기보다 여인의 삶의 자리로 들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여인이 감추고 싶어 했던 자리, 말하기 꺼려했던 자리로 대화를 옮기십니다. 그러면서 여인이 남편이 없나이다라고 했을 때 예수님은 그 말 앞에 멈추지 않고 더 여인의 삶을 깊이 드러내십니다. 너의 그 5명의 남편, 지금의 남편, 너의 남편이 아니니 네 말이 옳다. 왜 이렇게 말씀하시는가? 예수님이 앞서 전달했던 그 정보, 그것이 단순히 듣고 끝나는 깨달음으로 머물지 않도록 우리가 숨기고 붙들고 있던 그 자리까지 들어가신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왜 그러냐? 예수님이 주시는 그 생명, 그것은 머리로만 아는 정보가 아니라 실제 삶의 방향을 바꾸는 생명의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그 예수님의 말씀은 듣고 지나가는 지식이 아니라 삶의 자리에서 우리를 멈추게 하고 다시 예수님을 바라보게 만듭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깨어짐은 감정의 충격으로 끝나지 않고 깨어짐은 결국 삶으로 이어져야 되는 것입니다. 왜? 그때 그 사람에게서 반응이 나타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삶이 드러나고 흔들리는 자리에서 사람은 예수님을 바라보게 됩니다. 이의 깨어짐이 삶으로 이어짐으로 인한 반응이 무엇인지 사마리아 여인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19절하고 20절 말씀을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19절 20절입니다. 여자가 이르되 주여 내가 보니 선지자로소이다. 우리 조상들은 이 산에서 예배하였는데 당신들의 말은 예배할 곳이 예루살렘에 있다 하더이다.
예수님이 그녀의 삶으로 들어왔을 때 그녀의 반응을 보시기 바랍니다. 그녀는 갑자기 예수님을 선지자로 인식합니다. 그리고 갑자기 예배에 관해 질문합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님이 그녀의 삶으로 한 걸음 더 들어오심으로 인한 반응입니다. 어제 묵상으로 살펴보았듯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는 우리를 살리기 위함입니다. 그러기에 예수님 말씀은 단순한 정보가 아니고 단지 깨달음 하나를 주고 끝나지 않습니다. 생명의 길이 무엇인지, 그 생명의 길이 어디에 있는지 드러내시고 그 길로 이끌어 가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선물이 무엇인지, 목마르지 않는 샘물이 무엇인지 들었지만 여전히 명확하게 예수님에 대한 인식의 변화가 생기지 않았던 그녀가 예수님이 그녀의 삶 자체로 깊숙이 들어오자 예수님에 대한 인식의 변화가 생긴 것입니다. 주여, 내가 보니 선지자입니다. 예수님, 당신은 선지자였군요. 라고 그녀의 고백이, 반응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깨어짐이 삶으로 이어지는 이유입니다. 예수님이 깨트리시고 우리의 삶으로 들어오신 이유가 여기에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앞에 두고 여전히 알지 못했던 그녀의 그 작은 변화, 예수님에 대한 인식의 전환, 이 작은 변화를 예수님이 이끌어내셨습니다. 왜? 왜 이 변화를 이끌어내셨나? 이 작은 변화가 무엇으로 이어지고 있습니까? 여인은 처음에 예수님께 더 이상 물을 길러 오지 않도록 해달라고 고백했지만 그 이후에 고백을 보면은 그녀는 더 이상 그 수준에 머물지 않습니다. 삶이 드러나고 마음이 흔들리는 자리에서 그녀는 예수님을 선지자로 인식하고 곧바로 예배에 관한 질문으로 나아갑니다. 우리 조상들은 이 산에서 예배했는데 당신들의 말은 예배할 곳이 예루살렘에 있다 하더이다. 성도 여러분, 이 대화의 흐름 뜬금없어 보이지만 갑작스러운 질문이 아닙니다. 그녀가 갑자기 예수님께 예배에 관해서 질문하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왜 여인의 질문이 예배로 이어지는지 우리는 놓치지 말아야 합니다. 일반적으로 삶의 깊은 곳에 숨겨둔 것, 그것이 드러난 순간 본능적으로 사람은 그 자리를 피하고 싶어합니다. 내가 감추고 있던 것, 남들한테 말하지 않았던 것, 그것이 세상에 드러날 때 피하고 싶고 도망치고 싶어합니다.
그런데 하나님 앞에 서 있는 사람은 그렇다면 결국 하나님 앞에서 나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나님께 묻게 됩니다. 단순히 도망가고 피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서 있는 사람은 결국엔 하나님께 묻게 됩니다. 하나님, 내 삶이 이렇게 드러났고 이걸 마주했는데 그럼 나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한마디로 예수님이 그녀의 삶에 들어오심으로 인해 사마리아 여인은 예수님을 통해 하나님의 마음을 보게 되었습니다. 이 하나님에 대한 갈급함이 생겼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이 무엇인가? 이게 무슨 말인가? 사마리아 사람인 자신에게 유대인인 예수님이 다가오셨습니다. 당시 유대인은 사마리아인을 상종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사마리아인들 사이에서도 따로 나갔던 그 여인의 삶을, 누구도 들여보지 않았던 그 여인의 삶을 예수님이 들여다보시고 그 삶으로 들어오셨습니다. 이로 인해 예수님을 선지자로 여긴 사마리아 여인은 예수님을 통해 세상에서 소외됐다 여기는 자신에게도 하나님이 찾아오시는구나, 이것을 경험한 것입니다. 아, 하나님이 나한테도 선지자를 보내주는구나, 하나님이 나한테도 관심이 있구나, 이것을 깨달은 것입니다. 사마리아인이라는 그 사실로 무시당하고 소외감을 느끼던 사람, 그리고 개인의 삶에서도 부끄러운 각오로 인해 숨기고 싶었던 그 사람이, 그 사람에게 예수님이 그 경계선을 넘어 찾아오셨고 그 삶의 은밀한 자리까지 들어오셨습니다. 이것을 통해 여인은 하나님의 마음, 그 사랑을 깨닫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사랑을 깨달은 그녀는 그제서야 갈급함이 생긴 것입니다. 그 갈급함, 세상에서는 위로받을 길 없었던 사람이 비로소 하나님께 나아가고 싶다, 그 갈급함, 예배로 나아가고 싶다라는 그 마음이 생긴 것입니다. 여인의 이 질문, 예배에 관한 이 질문, 바로 이 지점에서 나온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 갈급함에 비해 아직 길을 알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나아갈 길, 그것을 명확하게 아직 인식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그녀의 입에선 뜬금없이 보였던 어디서 예배해야 됩니까? 라는 질문이 터져 나온 것입니다. 그리고 이 부분 저와 여러분들이 많이 들어왔습니다. 옛날 성경으로는 신령과 진정으로. 이 여인의 질문에 대한 예수님의 답변이 중요합니다. 우리는 이 구절을 통해서 예배가 무엇인지, 어떻게 예배를 드려야 하는지, 예배 본질에 관해서 많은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저와 여러분이 붙잡아야 할 포인트는 그 예배론이 아닙니다. 왜 이 여인이 예배에 관한 질문을 하는가? 그러면서 예수님은 왜 참된 예배로 그녀를 이끌어 가시는가? 여기에 집중해야 됩니다.
여인의 질문은 지금 단순히 예수님 어떻게 예배를 드려야 합니까? 이게 아니라 하나님께로 가고 싶은데 어디로 가야 합니까? 이 질문입니다. 이 산이 맞습니까? 예루살렘 맞습니까? 이거는 장소의 질문이 아니라 결국엔 그녀의 마음의 본질은 하나님께 가야 되는데 어디로 가야 합니까? 갈급함은 생겼는데 길을 모르니 여인은 그녀가 가지고 있던 그 사고방식, 익숙한 기존의 틀, 장소를 붙잡고 예수님께 묻고 있는 것입니다. 이 산입니까? 예루살렘입니까? 바로 그때 예수님이 하시는 일이 무엇입니까? 예수님은 이 여인의 질문에 사람들이 생각하는 정답, 그 장소를 말씀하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장소를 알려준 사람이 아니라 통로를 바꾸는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이게 무슨 말인가? 지금까지 예수님이 이 여인을 찾아와서 그녀 안에 자리 잡고 있는 그 세상을 깨뜨렸습니다. 인식의 오해, 잘못된 생각을 바로 잡았습니다. 그러면서 그녀의 삶으로 한 걸음 더 들어가셨습니다. 그 결과 사마리아 여인 안에는 하나님께 나아가고자 하는 그 갈급함이 생긴 상태입니다. 이는 그전까지 세상과 연결된 통로가 끊어졌기에 새로운 연결이 필요한 갈급함입니다. 예수님 바로 이 작업, 세상에 연결됨으로 막혀있던 하나님께로 연결된 통로를 여시는 작업, 이 작업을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계속해서 하나님을 만나는 진정한 예배가 무엇인지 그것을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21절에서 예수님은 이 산에서도 말고 예루살렘에서도 말고라고 하십니다. 여인이 붙잡고 있던 세상적인 방식의 연결 장소를 먼저 깨뜨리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곧바로 영과 진리로 아버지께 예배할 때를 말씀하십니다. 예배는 장소가 아니라 아버지께로 연결되는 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도 여러분, 예수님은 자신이 깨뜨린 그 사람, 세상과 연결이 끊어진 그 사람을 다시 세상과 연결되게 두지 않으신다라는 것입니다. 영과 진리라는 그 새 통로로 예배의 자리를 통해 예수님께, 하나님께 연결하십니다. 하나님을 찾는 여인과 이렇게 예배하는 자를 찾으시는 아버지가 만나는 자리, 그 연결이 바로 예배입니다. 그래서 이 예배는 단순히 종교적인 행사가 아니라 깨어진 이후의 삶이 하나님께로 다시 연결되는 그 통로의 자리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의 통로는 어디로 연결되어 있습니까? 갈급함이 생길 때, 힘듦이 있을 때 세상과 연결하려고 애쓰고 있지 않으십니까? 상처가 생기면 사람에게로, 공허함이 생기면 인정과 성취로, 불안이 생기면 돈과 통제로, 그쪽으로 연결하려고 힘쓰고 있지는 않습니까? 물론 그것들이 전부 나쁘다라는 말은 아닙니다. 그러나 그렇게 세상과 연결된 통로는 우리를 완전히 살리지 못합니다. 다시 목마르고 다시 공허하고 다시 불안해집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 곁에서 세상과 연결된 나를, 또는 세상과 연결되려는 나를, 그 나의 통로를 끊어 가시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 자리 잡은 그 세상을 깨트리고 삶의 자리로 들어오셔서 우리의 삶을 드러내시며 결국 예배로 우리를 이끌어 가십니다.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우리의 통로가 하나님께 연결되어야 되기 때문에 예배의 자리로 이끌어 가시는 것입니다. 그렇게 세상과 연결된 통로를 하나씩 하나씩 끊어가시며 하나님께로 연결된 통로를 열어가십니다. 단 여기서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할 것, 반드시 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이 모든 것 예수님이 하십니다. 맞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가만히 구경할 때 자동적으로 이루어진다? 그것은 아닙니다. 사마리아 여인의 모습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은혜는 주님이 시작하지만 우리도 그 은혜 앞에서 반응해야 합니다. 우리의 삶으로 들어오셔서 깊은 곳 감추어뒀던 나의 삶을 드러내시는 주님 앞에 우리가 해야 할 반응은 거부하지 말고 도망가지 않는 것입니다. 논쟁을 피하지 말고 핑계로 덮지 말고 시간이 지나면 괜찮아지겠지 미루지 말고 주님이 비추시면 그 자리에서 멈춰서 해야 됩니다. 주님이 우리의 삶의 깊은 곳을 드러내는 그 이유는 정죄하기 위함이 아니라 살리려고 드러내시는 것입니다. 더불어 갈급함 앞에 정직하게 반응하시기 바랍니다. 나의 삶이 주 앞에 드러나면 갈급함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 서 있는 사람은 하나님을 찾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게 갈급함이 영과 진리로 드리는 예배 자리로 이어져야 합니다. 영과 진리로 드리는 예배는 너에게 말하는 내가 그라 말씀하시는 예수님을 붙잡고 믿고 나아가는 것입니다. 겉모양만 갖춘 예배가 아니라 내 마음을 주님 앞에 정직하게 올려드리는 예배, 예수님을 붙잡고 나아가는 예배입니다. 내 기준이 다시 예수님 말씀 앞으로 정렬되는 것이 그 예배입니다. 성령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이 그 예배입니다. 그 예배 가운데 주님은 우리를 다시 세우시고 우리의 통로를 하나님께로 연결해 가십니다.
그러니 내 삶이 드러나는 깨어짐 이후를 두려워하지 마시고 그 자리를 예배로 채우시기 바랍니다. 주님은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찾아오셨고 우리를 하나님께 연결하기 위해 예배의 자리로 이끌어 가십니다. 오늘도 이 예배라는 통로로 하나님께 다시 붙들려 내가 그라 말씀하시는 이 예수님을 붙잡고 주님이 주신 은혜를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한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이 기도와 말씀의 자리로 인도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를 찾아오셔서 숨겨둔 삶의 자리까지 비춰주심을 감사합니다. 드러남 앞에 두려워 도망치지 않고 정직하게 서서 회개하며 주님의 손을 붙들게 하옵소서. 상처와 공허함을 세상으로 풀지 않고 예배로 가져가게 하시고 우리의 예배가 형식이 아니라 삶의 방향이 되도록 하시며 말씀이 기준이 되어 정렬되게 우리의 생각과 중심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너에게 말하는 내가 그라 하시는 예수님을 믿고 오늘의 자리에서 순종하게 하시며 깨어짐 이후의 삶을 은혜로 새롭게 세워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살아서 역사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